안녕하세요. 제니휴먼 리소스의 김소진입니다. 저는 기업에서 필요로 하는 사람들, 인재를 연결해주는 헤드헌팅 일을 오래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조직에서 어떤 사람을 좋아하는지 아주 자연스럽게 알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성공을 꿈꾸죠. 하지만 성공한 사람이 되기란 참으로 쉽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사실은요, 작은 습관 하나만 봐도 성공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성공하는 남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디테일 중에서 책상 풍경에 대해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견 가구회사 대표님께서 들려주신 이야기인데요. 대표님께서 직원들 퇴근 후에 빈 사무실을 둘러보는 습관이 있었는데 어느 날 한 책상에 눈길이 멈춰졌다고 합니다. 이유가 뭐였을까요? 바로 책상 위에 한 권의 책 때문이었는데요. 글쎄, 책상 위에 이런 책이 놓여 있었다고 하네요. 이직에 성공하기. 뭐 이런 <laughs> 책이 꽂혀 있었다고 합니다. 그 책상은요, 신입사원으로 입사해서 고참 재무부장까지 지금 일을 하고 있는 부장님의 책상이었는데요. 성실하긴 하지만 아직 임원이 되기에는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고참 부장으로 일하고 있는데 그것이 불만이었는지 이직이나 하려나 싶어서 씁쓸하기도 하고 안쓰럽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들면서 대표님께서 한참을 그 책상 앞에서 많은 생각을 하셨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책상 위에는 지금 어떤 풍경이 그려져 있을까요? 혹시 인형이나 캐릭터들로 둘러싸여 있는 거는 아닌가요? 그럼 가족 사진이나 아이들이 그린 그림으로 장식되어 있나요? 책상 위에는 어떤 책들이 놓여 있습니까? 책상 위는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편인가요? 아니면 온갖 서류와 자료들로 뒤엉켜져 있나요? 여러분의 책상까지 지켜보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 알고 있으신가요? 완벽주의자처럼 아무것도 없이 너무나 깔끔하게 정리된 책상이 그럼 좋은 걸까요? 이런 책상은 보는 이로 하여금 책상 주인이 회사에 대한 애정이나 가지고 있는지, 일에 대한 열정은 가지고 있는지 의심스럽게 할 겁니다. 반대로요. 너무 어지럽혀져 있는 그런 책상은 어떨까요? 도대체 기밀 서류는 잘 챙겨두는지, 이렇게 정신없는 사람한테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겨도 되는지 참으로 걱정스럽겠죠? 인형이나 자동차 미니어처, 개성을 보여주기에는 아주 좋겠지만요. 아무래도 프로페셔널한 느낌은 주지는 않을 겁니다. 업무와 전혀 관계없는 무협지, 판타지 소설은 어떨까요? 근무 시간에 일은 안 하고 이런 책이나 읽고 있는 건가? 그런 마음이 들게 할 겁니다. 성공하는 남자들은요, 책상 풍경까지도 관리합니다. 그럼 어떻게 관리해야 하냐고요? 업무에 관계는 있지만 직급에 맞지 않는 책들이 있다면 이것도 문제는 될 수 있습니다. 부장님 책상 위에요. 엑셀, 파워포인트 따라하기 같이 아주 기초적인 업무책이 꽂혀 있다면 어떨까요? 그의 역량에 의구심을 갖게 하겠죠. 아, 개인 책상 가지고 너무한다고요? 천만의 말씀. 회사 책상은요, 여러분 방의 개인 책상과는 아주 다르답니다. 여러분에 대한 평가는요, 여러분의 책상 풍경으로도 이루어집니다. 회사 책상은요, 여러분이 어느 정도의 전문성을 지닌 사람인지 보여주는 또 하나의 자기 표현입니다. 성공하고 싶다면요, 여러분 책상 풍경도 전문성이 아주 돋보이도록 관리해 주십시오. 업무와 관련된 책과 서류들을 제외하고는 깔끔하게 정리하시고요. 책상 위에서도 전문성이 드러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현재 어디에 집중하고 있는지 책상에서도 보여주는 겁니다. 또 일이 손에 잡히지 않을 때, 머리가 어수선하다 이럴 때 책상 위를 깨끗하게 정리정돈 해보세요. 어지럽던 머릿속도 정리되면서 새로운 마음이 들고 좋은 아이디어도 쉽게 떠오를 수 있고 일의 진척도 빨라질 수 있습니다. 성공에 다가가기 위해서 이렇게 작은 것들을 하나하나 실천해 나가다 보면요, 성공이 그리 멀지만은 않을 겁니다. 이제 여러분의 책상도 성공하는 남자의 책상처럼 관리를 시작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